더운 여름 무료 물놀이장을 아시나요? 안녕하세요. 2022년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명예기자 김수연입니다. 여름하면 물놀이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. 최신 시설에 물놀이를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어 다녀왔습니다. 창원에 있는 물놀이장 중 하나인 대원근린공원 물놀이장입니다. 7월 8일부터 개장한 창원 시내 물놀이장은 현재 7곳이나 됩니다. 이 물놀이장들은 여름 한 달 동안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매주 월요일만 휴장, 8월 21일까지 11시부터 4시 40분까지 매일 운영됩니다. 대원 물놀이장은 깨끗한 화장실, 샤워실을 갖추고 더위를 막아줄 파라솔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창원시청 공원녹지과 강명호 선생님과 통화를 해보았습니다. 먼저 물놀이장의 한 달 운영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여쭤보았는데요. 수도세, 전기세, 안전요원 인건비, 청소비 등으로 약 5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정도의 세금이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. 다음 창원에는 몇 개의 물놀이장이 있는지 여쭤보았는데요. 현재는 창원 시내 7곳이 운영 중인데 2023년에 진해 육군대학 부지에 한 곳이 더 오픈 예정이라고 합니다. 한 곳의 물놀이장을 짓는 데에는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지 궁금했는데요. 약 20억 원에서 30억 원의 세금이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. 값비싼 워터파크에 가지 않아도 누구나 시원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물놀이장. 이것이 바로 세금의 혜택 아닐까요?